클래스카드 가입을 환영합니다. 바로 수업에 적용해보고 싶으시죠? 영상을 십 분만 보시면 누구나 오늘 수업에 바로 적용하실 수 있어요. 클래스카드 화면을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클래스카드 세트 검색 영역입니다. 클래스카드에서는 이미 많은 학습 자료들이 무료로 제공되고 있습니다. 이 학습 자료들은 단어뿐만 아니라 문장, 문제풀이, 듣기 연습 등 여러 가지 학습을 지원하기 때문에 세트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애니능률에서 제공하는 능률 보카를 비롯해 문법, 독해, 이엘티 등 백오십 개 주요 출판 교재에 대한 학습 자료를 무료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원어민 발음으로 문장 원문까지 학습 세트로 제공되기 때문에 매우 유용합니다. 컴퍼스 퍼블리싱에서 출간한 팔십여 개 이엘티 교재의 레슨별 단어 세트도 제공됩니다. 교과서 학습은 기본인데요. 내신 대비를 편리하게 할 수 있도록 교과서 출판사에서 공식 제공받은 교과서 단어 세트를 레슨별로 제공합니다. 고등학교 교과 선생님을 위해 이비에스 수능 교재와 모의고사 기출문제 세트도 이천십칠 년도 출제분부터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특별히 이천이십일 년부터는 모의고사 기출지문의 단어장과 문장 세트도 함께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영어 듣기평가 기출문제 세트를 이천십삼 년도분부터 제공해드리고 있어서 듣기평가 대비를 편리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출판사에서 직접 제공받은 공식 세트는 품질이 보장되며 모두 무료로 제공됩니다. 클래스카드는 출판사의 저작권을 존중하며 상호간 협력하면서 지속적으로 공식 제공 세트를 늘려가고 있습니다. 클래스카드는 원래 선생님들이 직접 단어장을 만들어 이용하는 서비스라는 건 알고 계시죠? 그래서 클래스카드는 세트를 만드는 기능이 매우 강력하고 편리합니다. 다음은 클래스입니다. 클래스는 학생들에게 세트를 학습시키고 시험에 응시하게 하고 그 결과를 선생님이 바로 실시간으로 확인하는 공간입니다. 공식 제공 세트 혹은 직접 만든 세트를 클래스에 추가하고 학생을 등록하면 리포트에서 학습한 내역과 테스트 점수를 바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나의 폴더에 있는 이용한 세트에서는 내가 최근에 이용했던 세트들의 목록을 확인할 수 있고, 만든 세트 폴더에서는 내가 직접 만들거나 복제한 세트들의 목록을 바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부터 세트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세트의 종류를 선택해야 하는데요. 단어 세트에서는 단어 암기, 스피킹 훈련, 매칭 게임, 테스트 응시가 가능하며, 문장 세트에서도 문장 암기, 스피킹 훈련, 스크램블 게임, 테스트 응시가 가능합니다. 드릴 세트와 듣기 세트는 다양한 유형의 문제풀이, 듣기 테스트를 출제하고 자동 채점을 지원합니다. 이 중에서 단어 세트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세트 제목을 입력하고 좌측 입력 영역에 단어를 입력하면 오른쪽에 뜻이 바로 나오지요. 그리고 관련 이미지도 추천해주는데 직접 선택할 수 있습니다. 열 개의 단어를 입력해서 단어장을 만들었습니다. 만들어진 세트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Chew. Damage.
Sensitive.
두 번째 세트는 직접 데이터를 입력하는 것이 아니라 기존에 가지고 있는 엑셀이나 한글 파일에서 데이터를 가지고 와 쉽게 제작해 보겠습니다. 먼저 세트 편집 화면에서 한글 엑셀 자료 가져오기 버튼을 눌러 창을 열어둡니다. 기존에 가지고 있는 엑셀 파일 단어장에서 컨트롤 C 버튼으로 데이터를 복사한 후에 아까 열어둔 창에 복사한 데이터를 컨트롤 V 키로 붙여 넣으면 단어 세트를 쉽게 제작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세트를 저장했습니다.
Teen. Negative.
Positive.
그러면 이번에는 클래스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의 클래스에서 클래스 만들기 버튼을 선택하고 클래스명을 입력합니다. 클래스가 만들어졌습니다. 클래스 생성 후에는 학생들이 학습할 세트를 추가해야 합니다. 방금 만든 세트 두 개를 추가하도록 하겠습니다. 세트 두 개가 추가되었습니다. 만든 세트뿐만 아니라 기존에 공식 제공되고 있는 세트 중에서도 얼마든지 선택해 추가할 수가 있습니다. 와이비엠 박준원 교과서에 레슨 일과 이를 추가했습니다. 다음은 세트를 학습할 학생들을 등록할 차례입니다. 학생 탭에는 선생님이 첫 번째 학생으로 등록되어 있는데요. 학생들 학습 전에 선생님이 미리 학생들과 동일하게 학습도 하고 테스트도 체험해 볼 수 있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이제 학생 등록 버튼을 선택하고 학생을 등록해 보겠습니다. 학생 등록은 학생에게 초대장을 보내 학생 스스로 클래스에 등록하게 하는 방법과 선생님이 바로 학생을 등록해주는 방법이 있는데요. 여기서는 학생이 클래스에 등록하는 방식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학생에게 클래스 초대장 보내기 메뉴를 선택합니다. 초대장 메시지를 클립보드에 복사해서 학생에게 카카오톡 등으로 알려주시면 됩니다. 메시지를 받은 학생은 클래스카드 홈페이지나 클래스카드 앱을 통해 클래스를 등록하고 회원가입을 하게 됩니다. 여기서는 스마트폰 앱을 통해 회원가입하는 절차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클래스카드 앱을 설치하고 회원가입 메뉴를 선택합니다. 학생을 선택하고 선생님이 알려주신 초대 코드를 입력하겠습니다. 등록할 클래스가 검색되면 클래스의 등록을 선택합니다. 아이디와 이름 등의 회원가입 정보를 입력하면 가입이 완료됩니다. 이렇게 회원가입 절차를 마치면 학생은 바로 클래스 등록까지 완료가 됩니다. 선생님 화면에서도 이렇게 새로 등록한 학생이 보입니다. 회원가입을 한 학생은 복수개의 클래스에 등록할 수 있습니다. 이 학생은 중간 특강이란 클래스에 등록했지만 새로운 클래스를 추가하세요의 플러스 버튼을 선택한 다음에 다시 초대 코드를 입력하면 복합 클래스에도 추가로 등록되었습니다. 이렇게 학생은 초대 코드만 알면 쉽게 다른 여러 개의 클래스에 등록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김영희 학생이 직접 두 번째 레슨을 학습하는 과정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암기 학습하는데요. 이렇게 아는 단어는 끝까지 커버를 내려 알아요로 표시합니다. 그러면 다음 회에 학습할 때 모르는 단어만 모아 다시 반복 학습을 하게 됩니다. 리콜 학습은 방금 학습했던 단어들에 대해 제대로 암기했는지 셀프 체크하는 과정입니다. 다음은 스펠 학습을 해보겠습니다. 하단에 선택지로 제시된 네 개의 후보 중에 입력해야 할 철자를 연속적으로 선택하는 주관식 학습 과정입니다. 학습을 마치고 나면 테스트를 응시하게 됩니다.
클래스카드 테스트는 보시는 것처럼 개별 문제를 푸는 시간을 제한하고 응시할 때마다 문제 순서와 선택지가 변경되기 때문에 원격에서도 테스트 응시가 가능합니다. 테스트를 마치고 나가면 선생님한테 학습과 테스트 결과가 실시간으로 제출됩니다. 선생님은 리포트 탭에서 김영희 학생이 암기, 리콜, 스펠을 얼마나 했고 점수를 몇 점 받았는지 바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세트만 추가해도 학생들이 알아서 학습할 수 있지만 아무래도 선생님은 학생들에게 과제를 지정해주는 것을 원하시겠죠? 과제 부여는 클래스에 등록되어 있는 세트 하단에 학습 테스트 설정에서 필수 학습을 지정하면 됩니다. 여기서는 암기 이백 퍼센트, 리콜 백 퍼센트, 스펠 백 퍼센트, 그리고 speaking에서 쉐도잉 이 회, 낭독 일 회를 완료해야만 테스트에 응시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테스트 영역에서는 문제 유형과 문항수를 설정하고 테스트 목표 점수를 구십 점으로 설정했습니다. 간단하죠? 그리고 이 설정을 매번 반복하지 않으려면 클래스의 관리 탭에서 클래스 전체에 일괄 설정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클래스카드의 아주 기본적인 내용을 설명해 드렸습니다. 본격적으로 클래스카드를 이용하실 때는 온라인 고객센터에 여러 가지 영상들을 참고하시면 훨씬 더 빠르게 이용 방법을 익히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클래스카드를 이용하는 선생님 카페를 안내해 드립니다. 학교와 학원 카페에 각각 수천 명의 선생님들이 활동하고 계시니까 이용 경험을 나누시고 궁금한 점은 고객센터로 연락주세요. 클래스카드로 더욱 효과적이고 즐거운 수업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